진짜 맛있다.
되게 신기하다.
말을 못하는 건가? 자, 일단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뉴월 안녕하세요, 빅톤입니다.
안녕하세요, 빅톤입니다.
안녕하세요. 말을 못하나 봐요. 그러면은 고개를 끄덕여 주시겠어요?
네.
아, 말을 못하는구나.
말을 못하는구나.
그 기자회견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
네, 약간 그런 분위기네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좀 뵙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아니, 일로 좀 와요.
진짜, 네. 아, 예.
약간 쏠려 있었어. 우리 오랜만에 뵙네요. 아, 잘 지냈어요?
그러니까요.
아, 소리 지르지 말고 손 흔들어.
잘 지냈어요?
<laughs>
그래. 손 흔듭시다. 손 흔듭시다, 우리. 야, 그래, 좋네요.
아, 오랜만에 보네.
아, 이거 또, 저희가 이 무대 인사, 정말 오랫동안, 다들 되게 오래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랬는데 이제 거의 한, 이제 저희가 콘서트를 한 지가 얼마나 됐죠? 이제 거의 2년이 다 돼가는데.
그래서 2년이 다 돼가죠.
그러니까요. 아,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어휴, 저희 또 요즘 또 코로나 되게 유행하고 있는데, 아유, 와주셔서 고마워요. 아유, 이렇게 좋은 시간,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 오시느라 되게 바쁜 일정 스케줄 또 갑자기 또 이렇게 잡혀가지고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 또 되게 귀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앨리스 너무 고마워요, 진짜.
일단 저희가 이렇게 뭔가 영화관에서 무대 인사를 드리러 오는 건 처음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이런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상연에 좀 재밌게 즐겁게 안전하게 그리고 보고 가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맘 같아서는 저도 앉아서 보고 가고 싶어요.
저희도 그 얘기를 했어요. 저희도 보고 가고 싶다고.
네, 보고 가면 안 되냐고.
사실.
오늘 내려가는 거냐고 했더니.
보고 갈까요? 보고.
근데 이게 뭐 스페셜이라서 못 본다고 하더라고. 아, 좀 많이 아쉽네요. 약간 추억을 되새길 수 있었는데.
아, 그리고 또 우리 찬이가 또 건강하게 돌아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박수 칠 수 있구나. 박수 칩시다, 우리 그래. 야.
아, 힘들었어요. 아, 아찔해요, 상상만 해도. 아, 귀신 지나갔다.
그래도 사실 이게 이게 코로롱만 아니면 더 일찍 하려고 했었던 거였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이제서야 하게 돼서 그 부분이 조금 많이 뭔가 저희가 잘못한 건 아니지만 <laughs> 죄송하기도 했었고 또 이게 좀 뭐지?
그죠. 네, 그쵸, 그쵸.
예측 못하고 이 날짜에 잡혀가지고 못 오신 분도 좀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저희도 같이 좀 아쉬운 마음이 큰 것 같아요. 그래도 앞으로 조금 이제 찬이 형도 좀 건강해서 더 돌아왔고 또 앞으로 좀 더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또 이런 기회를 저희가 많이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도 더 많이 보실 수 있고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오늘 재밌게 보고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말도 잘해요, 우리 승식이.
아유, 그럼요.
귀여워.
이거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이거 보통 보면 어떻게 이렇게 비키봉 이렇게 들고 봐요?
네.
아니면 그냥 봐요?
그거 나도 궁금하다.
비키봉 있어요?
와.
아니 이렇게 아니 보통 이렇게 DVD 본다 그러면 우리 팬분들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비키봉 들고 이렇게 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였어요. 근데 가지고 계시네요.
원래 이렇게 또 마음속에 항상 비키봉 지니고 다니잖아요. 네, 그렇죠.
승식이 비키봉 안 지니고 있어요?
네?
비키봉 안 지니고 있어요? 몸에?
저 지니고 있죠.
보여줘요.
예?
보여줘요.
아니, 또 보여드릴 수는 또 이게 또.
아, 설마 거짓말.
다들 마음속에 하나씩 들고
아이, 거짓말이라뇨. 마음속에 항상 비키봉을
네.
있네요.
네, 숨기고 다니는 거죠. 네.
마음속에 이 와, <laughs> 대박이다.
저기 있다. 여기 마음속에 비키봉 있네요. 오랜만에 본다, 저것도.
아, 그리고 또 저희가 어제
아.
네.
아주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 한세 씨 뭐죠?
저희 컴백 스포일러가 떴죠?
아, 대박이죠.
맞습니다. 저희 컴백 스포일러가 드디어 떴는데 다들 어떤 컨셉을 생각하고 있는지 그게 전 되게 궁금하긴 해요.
맞아요.
저희의 생각과 같은지 <laughs> 다른지 어떤 모습을 기대하시는지 궁금한데 어쨌든 컴백 스포일러가 떴다는 건 진짜 확정이 됐다는 거니까 또 새로운 음원 보여줄 무대 보여줄 생각에 설레는데 그때쯤이면은 음악 방송에도 팬분들 입장을 가능했으면 좋겠네요.
아, 맞아요.
뭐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네, 어쨌든 또 이제 빅톤이 새로운 앨범으로 돌아오니까 설레는 마음으로 계속 준비 열심히 하게 있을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어찌됐건 오늘 이제 콘서트 상영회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콘서트 얘기를 잠깐 또 한 2년 전의 추억을 이렇게 또 한번 꺼내보려고 하는데.
네, 네.
야, 왜 벌써 시간이 2년이나 됐어?
그러니까 2년이 다 됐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
그러니까요. 우리 병찬이는 콘서트 때 뭐가 제일 기억이 남는지.
약간 관전 포인트 같은 거 좀 찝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카메라에 나오지 않았던 저희들의 모습, 담겨지지 않았던 저희가 무대하고 아마 거의 대부분의 산소호흡기는 다 썼을 거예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게 안 나왔는데 무대하고 바로 뒤에 가서 그냥 털썩 쓰러지고 그냥 마스크 끼면서 숨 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만큼 열심히 했었는데 이게 당기지는 않았더라고요, 카메라에.
예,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조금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찬이 형은 네.
저요?
이하 동문입니다. <laughs> 아니고 잠시만요. 지금 기억을 되짚어보고 있어요. 뭐랄까
<laughs>
역시 Hands Up 무대가 가장 재밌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아, Hands Up 재밌었죠.
약간 뭐랄까 뭐 발라드의 그런 느낌도 주고, 근데 역시 콘서트는 좀 이렇게 뛰놀고 이래야 좀 신나고 그런 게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Hands Up 무대가 가장 아직도 기억이 남는 무대였던 것 같아요.
아, 맞죠. Hands Up도 재밌었죠.
사실 콘서트 때는 사실 모든 순간이 되게 즐거웠고 행복했다고 말하고 싶은데 굳이 굳이 뽑자면은 콘서트에서만 볼 수 있었던 저희 멤버들의 솔로 무대들이 있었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아무래도 그게 또 그리고 그게 2년 전의 일이다 보니까 그 콘서트 하고 나서 생일을 맞이한 멤버들 생일 카페를 또 감사하게 열어주셨잖아요. 근데 그 영상들이나 사진들 보면은 다 개인 솔로 무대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거기에 <laughs> 카페에 다들 앉으셔가지고 그 모습이 되게 귀여웠던 게 또 기억이 나서 솔로 무대를 조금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아, 솔로 무대, 그쵸. 아주 뭐, 폭발적이었죠.
이렇게 이 시국이 될 줄 알았으면은 이 시국이 될 줄 알았으면은 그 뉴월콘을 한 일주일 할 걸 그랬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때 뉴월콘에 오셨던 분이 혹시 계신가요? 오.
야, 할 수 있네.
그때가 아직도 근데 진짜 선명하게 선명해요. 진짜 너무 매 무대마다 그냥 매 멘탈 때도 그렇고 그냥 그 뉴월콘 때 자체가 너무 재밌게 했던 게 기억이 나서 아직도 아른거리는데 내년이면 이제 한 달 남은 2022년에는 또 뉴월콘처럼 콘서트를 할 수 있을지 하면 좋겠습니다.
아, 그쵸.
더 열심히 준비할 것 같은데.
네.
나요?
나요?
아? 아니, 저예요. 네. 아니, 왜 아니고. <laughs> 나는 한세 말에 이렇게 좀 약간 귀 기울이면서 끄덕끄덕 하고 있었지. 저는 이제 콘서트 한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비하인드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연습실에서 이제 연습했던 영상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무대도 너무 좋은데 멤버들끼리 연습했을 때 재미있던 에피소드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것들이 좀 나와서 지금 오늘 오신 앨리스 분들께 이제 웃음을 좀 약간 재미를 좀 느끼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또 있습니다. 네, 무대야 저희가 죽도록 열심히 해서 멋있는 모습 보여줬으니까, 네, 우리 앨리스 분들도 아실 테니까, 네, 그 모습 말고도 다른 모습들도 더 멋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사실 저희도 이 영상을 확인한 적 없어서 정확히 어떻게 구성이 영상이 되는지 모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다시 찾아서 봐야겠어요, DVD를.
그러니까요.
네.
저는 아마 살짝 봤었던 것 같은데 이제 나중에 봤을 때 되게 좀 그랬던 게 이 관객석에 앨리스가 꽉 차 있을 때 그런 장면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나와요.
네.
그거를 보니까 되게 또, 아, 이제는 또 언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예, 언제 또 이렇게 앨리스랑 이렇게, 예, 또 무대도 하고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콘서트 하면은 뭐 저도 많은 게 생각이 나지만 저는 이제 뺏길까봐. 예. 그렇죠. 뺏길까봐래.
네, 저희 뒤에서 엄청 흡족해 하셨어.
아, <laughs>
아, 맞지, 맞지. 약간 이런 느낌이셨어.
예. 뺏길까봐 괜찮았죠.
네.
예, 끄덕여주세요, 여러분들 막. 예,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요. 뺏길까봐도 저는 되게 좋았어서 뺏길까봐 많이 생각이 납니다.
네. 근데 저는 그냥 제 느낌에 내년에는 좀 더 자주 볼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서 될 것 같다는 희망을 갖고 살고 있어요, 저는.
예. 예. 아, 그럼요. 예.
희망인 거죠. 볼 수 있다.
근데 이제 확신도 조금 있고, 네, 그런 느낌으로 살고
아,
아니, 뭐, 2022년은 1월부터 컴백이에요.
있는데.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여러분, 막.
산뜻하게 시작해봐야죠.
아니 저희 그 컴백 스포일러 떴잖아요.
예.
네.
벌써 그 해석글이 올라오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혹시 3부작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요. 네, 트릴로지라 써있으니까.
예.
야, 여러분들, 아유, 조만간입니다, 여러분들.
뭐 회사, 예. 뭐 회사 직원 하셔야 돼요, 이 정도면.
예, 여러분, 조만간이에요.
회사 직원 하셔야 됩니다.
트릴로지가 3부작이란 뜻이죠.
예.
네, 어떤 3부작으로 이루어질지.
그러니까요. 아유, 뭐, 3부작이 뭐, 아닐 수도 있고.
아, 맞을 수도 있고.
아, 30부작입니까?
아유, 예. 예.
뭐 3부작이면은, 예, 뭐 세 번 컴백하고 그러는 거죠.
30부작일 수도 있고, 아, 그쵸, 예. 예. 그쵸, 그쵸. 예.
예, 그런 거죠 뭐.
아, 3부작이라 하니까 인간극장 같대.
예? 뭐.
안 된대요. 더 이상 그만 얘기하래요.
아, 그래요? 예, 여러분, 예?
네, 어쨌든 오늘은 네.
아, 이제 상영을 해야 돼서? 상영을 해야 돼서?
아니 네.
우리 말라고.
저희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여러분들.
예.
예,
어쨌든 오늘은 그 저희 콘서트
예.
저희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DVD 상영회니까 콘서트 얘기를 좀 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집중적으로 하면은
콘서트 너무 좋았죠.
아, 좋았죠.
<laughs> 예, 콘서트 너무 좋았어요.
내가 얘기 안 했다.
네, 멤버들이 한 번씩 이 콘서트 얘기하면서 저도 다시 한번 좀 회상을 했는데 진짜 콘서트 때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진짜 다들 좀 많이 울기도 했었고 <laughs> 그러니까요.
울었어요?
네. 많이 울기도 했었고 그리고
<clears throat> 네, 많이 울기도 했었고.
네? 많이 울기도 했었고 또 저랑 병찬이 형이랑 또 큰 작은 또 이슈도 있었잖아요.
응. 왜 둘이 싸웠어?
기억이 안 나요?
이슈요?
나는 그때를 잊을 수가 없어.
이슈란 말이 굉장히 조금, 예.
아, 그 수빈이가 너 화장실로 데려간 날인 거야.
아니.
왜?
아, 병찬이 형이 엄청 신났어가지고 그 사랑하기 때문이었나? 그거 할 때 저한테 뽀뽀를 한 적이 있어요.
아, 예. 이게 그냥 하려고 한 게 아니라요. 어쩌다 보니 이렇게 딱 맞춰가 돼가지고 뽀뽀를 한 거지. 제가 일부러 한 건 아닙니다.
아, 그쵸.
예.
뽀뽀를 어쩌다 보니 한다고?
그러니까요.
춤추다 보니 붙었는데 하게 됐더라고요.
<laughs>
나도 몰라.
감정이 격해졌나 봐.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오래전이라.
감정이 격해졌네.
너무 좋아가지고.
예.
그러니까.
아유, 깜짝이야. 이슈라길래 어떤 이슈가 있길래 지금 나한테 이 둘이 서만 갖고 있다고 하니까 예, 좀 무서웠어요, 순간.
<laughs> 네.
확실히 뭔가 콘서트 2시간, 3시간 하긴 했었는데 저한테는 사실 짧다고 느껴졌어요.
네.
근데 그 짧은 시간에도 생각해보니까 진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또 재밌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막 수빈이 막, 예?
재밌었죠.
<laughs> 맞아요.
막 이런 거 하고, 그쵸. 예.
둘째 날에는 진짜 제가 목 상태 또 저랑 승식 형이 진짜 안 좋았잖아요.
아, 저는 진짜 큰일 났었죠.
맞아요. 시기 형 목 갔었거든요, 그때.
예.
예, 들었어요. 띵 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참고 했어요, 우리 시기 형이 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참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서. 그리고 또 다음에 해야죠. 그쵸, 여러분들. 그리고 또 와야죠, 이렇게.
그죠?
그쵸, 와야죠. 예, 맞아요. 와야죠, 와야죠.
승식 씨, 콘서트에서 기억나요?
예. 뭐야?
제가 승식 씨한테 뽀뽀했었는데
둘이 뽀뽀했었어요?
아, 그만 뽀뽀해 좀. 왜 이렇게 뽀뽀 얘기밖에 안 하는 거야?
왜?
기억 안 나요?
기억 안 나는데.
아, 기억이 안 나.
그렇긴 해요. 저도 꿈속에서 그랬어가지고.
에?
꿈속에서 그랬어가지고.
아, 왜 저러지?
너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자, 여러분 이제 추첨을 좀 해볼까요?
야, 이거? 야, 이거 되게 위험한 발언이야.
아니, 아팠잖아.
어?
이해해줘, 이해해줘.
아팠잖아.
이해해줘. 아팠으니까. 한동안 아팠으니까 이해해줘.
자, 우리 지금 이제 추첨을 좀 진행해볼까 해요.
아, 예.
승식 씨.
빠르게 넘어가 봅시다.
네, 그래서 이제
<laughs>
아니, 이해해줘, 이해해줘.
예.
형이 2주간 격리돼 있어가지고 사람을 혼자 헛소리해서 허공에다가.
예. 저희가 이게 추첨을 하잖아요. 예. 여러분, 저희가
네.
네, 추첨을 한대요.
추첨을 하잖아요.
아, 이제,
멤버 한 명당 하나씩 뽑으면 되나요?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승식 씨부터 가져가요.
네. 저부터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달려요?
달려라.
잘 섞었어요.
진짜 아이돌 된 것 같아.
오케이. 저는 뽑았습니다.
클리오파트리나. 요즘 너무 잘해가지고.
아, 아, 그래?
행복.
야, 넌 좋네. 난 환자 생활했어.
행복.
아니, 지금 드라마 끝나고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끝나고 바로 온 거라.
두 개 뽑았는데?
어?
어?
두 개 다. 아, 뭐야.
아니, 하나당 하나야. 두 개 없어.
저 약간 소박한 꿈이 원래 이렇게 건강하게 나와서 여가 생활을 좀 즐기려고 여기 CGV에서 이제 스파이더맨 아니면 매트릭스 보고 싶었었거든요.
야, 보자면.
근데 나오자마자 풀 스케줄이라서 하루도 못 쉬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아, 그리고 또 그 뭐야, 백신 패스관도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멈췄다고 하더라고.
네.
그래서 조금 굉장히 아쉬워. 원래 딱 심해 아니면 아침에 딱 앉아가지고 혼자 이거 딱 콩고 먹으면서 영화 보는 게 진짜 재밌어요.
네, 다 뽑았나요?
네, 다 뽑았나요?
좋아.
병찬이 뽑았나요?
네, 병찬 뽑았대요. 그러면 역순으로 발표를 해볼까요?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역순으로.
G열.
G.
3번. 없어.
다시.
아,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 일단 넘어가고 병찬 뽑는 거 넘어가고 찬이 형 해볼게요.
있어요?
그럼 이거 내가 가지도록 이 포스터는 내가 가지도록 하자.
왜 나도 나도 실패했어.
우리 아이 그럴 수 있어. 사랑으로 감싸줘.
다시.
D열.
D열.
D열?
누굴까? 12번.
우와!
어, 있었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예, 예.
와우.
와우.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제 걸 좀 해볼까 하는데 2열이네요.
2.
2열에 11번.
없어요.
어, 없어.
없대요?
없대요?
없대요.
없대요?
없으시대요. 네, 다시 뽑을게요.
이거 다 안 나오면 어떡해요?
아니요, 나와요.
아, 나와요.
무조건 나오지.
2열 17번.
번호가 있는데.
없대요.
없대요.
어?
없대요.
와! 축하드립니다.
있었어. 아, 이때요?
방금 반쪽 하트를 이러고 있었는데.
아, 진짜? 아, 미안. 못 봐. 아, 오, 짝고다.
왔어.
우와.
왔어.
축하해요.
아.
와우.
축하드립니다.
자, 희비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들 표정들이 보여요. 예.
승식아.
네?
없대요.
오케이.
네.
혜민이.
그러니까요. 없대요.
이때요? 없대요?
네, 저는 17번이에요. 근데 몇 열이냐면요.
Oh my god.
G열이요.
G.
G.
G열.
와! 축하드립니다.
이때요?
이때 아
이때요, 이때요.
이때요, 이때요.
네, 네.
왜 이래?
자, 다음.
3번입니다.
오.
3번인데 2열.
없대요. 오! 아, 있네요.
어? 2열 3번.
오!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제 14번인데요. D열이에요.
D열.
D열 14번이요.
2열 14.
14.
오케이.
와, 와우.
깐부할래?
깐부 할래?
역시 깐부 치킨이지.
야, 승식이 형 후반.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해피의 H.
오, H.
HR.
H열입니다. H열의 18번.
없어요.
없어요!
어?
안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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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계셔요, 안 계셔요. 자, 다시.
그냥 없어요.
아유, 야, 앞줄이 안 나옵니다, 지금. 네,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뒤에서도 이제 탄식이 나왔어요. 자.
번호가 보여요?
어? 야, 여기가 좀 많이 나오네.
뭐야?
G열입니다.
Z.
이상해요. 자, G열 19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었는데!
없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 있었는데!
되게 잘 피해 간다.
없어요, 그냥.
다
잘 피해 뽑는다.
자,
앞열 좀 해야 돼.
앞열이 나왔어요. 아, 뒤에 분들 아쉽겠지만, 자, 정말 안 나올 것 같은 A열.
와.
AR, AR.
A열입니다.
에이어.
자, A열의 럭키 7. 7번. 야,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야, A열이 딱 나왔네.
7번.
와.
야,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리고. 나 못 받으신 분들 지금 표정이 좋지가 않아요. 네, 표정이 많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얼마나 남았나요? 아직 좀 남았나요?
나도 좀 보고 가고 싶다. 아, 나도 보고 가고 싶어.
아직 시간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오늘도 거의 풀이에요. 이러고 바로 또 있어가지고.
뒷자리에 앉으라고요?
바로 그냥.
그런 게 가능한가요?
나도 안 그러고 싶다, 근데.
이거 상영이 어느 정도 몇 시간이에요?
2시간?
2시간?
2시간.
와.
근데 다들 먹을 거는 안 챙겨 오셨어요?
야, 못 먹어, 못 먹어.
아, 못 먹는구나. 아, 미안, 미안, 미안.
승식아.
음료만 반입되지 않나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시국을 잘 못 읽었네요.
승식아.
네.
너 옆에서 지켜봤으면서
네.
시국을 잘 못
그럴 거야?
아, 죄송합니다.
읽었네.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 사랑 많이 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제 승식이
<laughs>
아, 좋다.
형께서 각을 좀 잡아주셔야겠어요.
아, 그리고 또 너무 좋다.
저요?
아, 타임, 네.
아, 여러분들 이제 각을 좀 잡을 때가 된 것 같은데, 자, 한 명씩 포토타임 가겠습니다.
네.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네.
자, 한 명씩 포토타임. 자, 가운데로 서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귀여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오! 뭐야, 뭐야, 뭐야.
우리 아들내미 많이 컸네.
좋습니다. 자, 다음 우리 찬이 갈게요.
세준이 해주면 안 돼?
찬이 갈게요.
예.
네, 자, 찬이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셔터 타다다다다다.
이런 거 어색해요.
자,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귀여운 포즈.
아, 잘생겼어요. 자, 하나, 둘, 셋.
귀여운 포즈.
귀여운 걸 해야죠. 자, 하나, 둘, 셋. 아.
멋있는 포즈.
<laughs> 아, 좋습니다.
좋아요.
자, 그 다음 우리 세준이 갈게요.
네. 조종해도 돼요?
네, 자, 하나, 둘, 셋.
조종.
네, 하나, 둘, 셋.
네, 세준 씨는 노출감 이런 거 좀 잘 잡아주세요.
<laughs> 자, 하나.
예민하시거든요.
자, 하나, 둘, 셋.
아, 얼굴 보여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얼굴 보여야 돼요.
진짜 오랜만에 본 건데.
자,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귀여워요.
잘해요, 잘해요.
아, 사랑이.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마지막. 뭐야?
엉덩이 보여주는 거예요?
뭐야, 뭐야.
<laughs> 좋습니다.
적극적이에요.
귀여워요?
자, 우리
자, 이제 승식이 형.
아, 최고였습니다.
예.
아, 마이크 줘봐. 왜 그래?
형 근데 <laughs> 내가 좀.
예, 복수극이 아니에요.
자, 수빈아 준비됐지?
아, 그럼!
네. 아, 아직 준비 안 됐어. 준비되셨어요?
네네, 준비됐습니다.
네네.
예.
네, 첫 번째 포즈 가겠습니다. 네.
삼삼하게 귀여운 포즈.
귀여운 포즈. 자, 왼쪽. 오른쪽.
멋있는 포즈.
정.
아,
악어 한 마리가 있네요.
오.
댕댕이 포즈.
네, 됐습니다.
네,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무대 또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 많이 아쉬운 짧은 시간이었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잠깐이라도 볼 수 있었다는 거에 저희는 큰 의미를 두고 있고 여러분들 저희 또 금방 만날 수 있으니까 네, 금방 만날 수 있고 금방 좋은 것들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조금만 힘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빅톤이었습니다.
빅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러분들.
고마워요. 안전하게 재밌게 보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재밌게 보고 가.
고마워요.
안녕.
재밌게 보고 가.
다 보고 갈 거죠?
예. 내년에 보자. 너무 그러지 마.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고.